네, 오늘 우리가 공사 안내문 붙였습니다. 자, 이 주인 정신을 가지려면은 이거를 좀 똑바로 해야지. 딱 보고 설치한 사람이, 그죠? 이걸 딱 예쁘게 딱 이렇게 단정해 놓고 가면 얼마나 좋아요. 삐딱하게 해놨죠. 주인 정신이 없는 거고. 그 다음에 여기 장판도 마찬가지입니다. 공사할 때 장판이 엄청 나오거든요. 근데 이 관리사무소 깔아줬는데 이런 걸 그대로 깔아놨어요. 그러면 우리가 엘리베이터 철거할 때 장판이 나오면 이걸 폐기해버리고 새로 깔아주면 된다고. 근데 이대로 놔두면 안 됩니다. 이거 주인 정신이 없는 거예요. 자, 성공의 비결은 주인 정신을 갖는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맞죠?
네, 맞습니다.
예. 이거 봐, 이거 이렇게 안 돼요. 이게 사람 넘어지잖아요. 이거. 자, 우리 여기 아파트 공사할 겁니다. 자, A급 철거. 네, 2호. 자, 우리 성공의 비결은 주인 정신. 내 것이다. 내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. 동네도 깨끗하네요. 깨끗하죠. 에? 경비 형님들이 얼마나 쓸어버렸는지 깨끗합니다. 성공의 비결은 주인 정신을 가져야 됩니다. 내가 사장이다. 예?
이건
앞으로 우리 A급에 오시면은 내가 사장이다 하는 생각을 좀 갖고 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
네, 화이팅!
편안.
자, 성공의 비결 주인 정신을 가져라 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A급 철거했습니다.